아드리아 알테아 492LU 모델은 11자 테이블에 11자 베드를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러한 모델들은 넓은 침실형 중심형의 레이아웃을 갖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외관을 살펴보면은 아주 심플한 디자인이 알테아만의 고급스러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면을 살펴볼까요? 전면부를 살펴보면은 넓은 채광창이 있습니다. 이제 가스통 수납함을 한번 살펴볼게요. 슈퍼 방식의 이 수납함은 아주 열기도 간편하고 넓은 가스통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가스통뿐만 아니라 다른 짐들도 쉽게 적재하실 수 있습니다. 알코가 채택하고 있는 커플러와 기타 알코 세시의 기본적인 것 베이스를 갖고 있고요. 그럼 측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측면부를 살펴보면 베드 밑에 적재가 가능한 넓은 서비스 도어를 갖고 있습니다. 적재가 가능한 넓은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청수 탱크, 그리고 가운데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이 위치하기 때문에 가운데 도어는 섀도우 스크린입니다. 섀도우 스크린이고 측면부 쪽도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살펴보면 11자 테이블이 위치한 곳에 조망을 할 수 있는 넓은 창이 있습니다. 오늘 같은 봄날에는 밖을 내다보기에 굉장히 좋은 창이죠.
아드리아 알테아 492LU 모델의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제 항상 카라반에 대해서 문의를 주실 때 테이블 변환 침대의 넓이가 어느 정도인가요? 몇 명이 취침을 할 수 있는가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던지시는데요. 한 명인 경우에는 넓게 주무실 수 있고 성인 1인하고 아이 한 명도 충분히 같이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자, 이렇게 누우면 성인 한 명에 아이 한 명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테이블 변환 침대를 가지고 있어요. 테이블을 살펴보는데요. 이제 침대가 변환이 일반 테이블일 때 제가 전에 실질적으로 11자 테이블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보시면은 이렇게 U자 테이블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런데 요 뒤쪽 간격이 좀 좁습니다. 그래서 제가 11자 테이블이라고 표현을 해드린 거예요. 물론 이제 아이들이 앉거나 그러면 충분히 가능한데, 네, 이렇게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앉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이제 앉으시는 게 가능한데, 성인은 약간 좁죠. 아드리아 알테아 492LU의 테이블을 살펴보면은 제가 지금 다 수차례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삼면이 조망을 할 수 있는 채광창이 있고요.
제가 이렇게 거실 쪽에 좀 중심을 두는 이유 중엔 침실 중심형 레이아웃인데도 불구하고 거실 쪽에도 상당히 많은 부분 신경 썼습니다. TV 홀더도 이쪽에서 거실 쪽에서 많이 볼 수 있게끔 설치되어 있고, 기타 편의장치들이 다 그쪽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 아드리아만의 실용적인 편의성을 위한 디자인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면 3버너 타입이에요. 물론 도메틱의 3버너 타입이고 글래스 커버가 있는 3버너 타입이에요. 이는 이제 자동 점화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탁탁탁탁 자동 점화 장치가 있고, 이게 또 아드리아 제품들은 거의 자동 점화 장치가 있어요. 가스레인지에. 그리고 보시면은 냉장고, 도메틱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상부장을 살펴보면은 고급스러운 라인 등 간접 조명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을 열어보면 공장 옵션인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델에 따라서 전자레인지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물론 전자레인지는 222 외부에서 인입이 돼야지만 작동을 합니다. 천정 햇기창을 살펴보면은 제가 굉장히 놀라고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상대적으로 좀 어두울 수 있는 공간에 채광을 많이 받아들일 수 있게끔 넓은 창을 설치해가지고 환기뿐만 아니라 조망, 기타 하늘 보는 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렇게 스크린과 방충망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화장실을 한번 살펴볼게요. 화장실을 살펴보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변기와 이렇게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드리아 모델 중에 거의 대부분의 모델들이 이러한 세면다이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요거는 접이형입니다. 접이형. 이런 식으로 접이해서 사용하시고 이렇게 접어서 공간을 활용합니다. 외부에 화장실 창문을 통해서 외부로 이렇게 샤워기를 꺼내서 외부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 샤워 수전처럼.
침실을 살펴볼 텐데요. 침실 중심형 레이아웃이라고 설명드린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이제 11자 베드에서 각각의 공간을 사용해서 주무시다가 가운데가 놀 베드 확장이 됩니다. 그러면 앞쪽 전면 전체가 전부 다 침실로 변환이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운데 놀 베드를 확장하기 위한 그 서랍을 여시고 이렇게 베드를 이런 식으로 끼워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끼워 넣으면 굉장히 넓은 베드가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아이들 뭐 셋에 엄마 하나 혹은 아빠까지도 여기 다 주무실 수 있는 넓은 침실 중심 레이아웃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제가 한번 빼보고
한번 빼보고 여기를 한번 닫아볼게요. 자, 이렇게. 자, 완벽하게 침실과 거실이 분리돼서 서로의 프라이버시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을 재우거나 혹은 주무실 분은 주무시고, 그리고 또 테이블에서 즐겁게 여가를 즐기실 분은 또 즐기실 수 있는 이런 분리된 공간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레이아웃이죠. 지금까지 아드리아 알테아 492LU를 살펴보셨는데요. 아드리아 알테아 492LU 모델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침실 중심형의 가족들이 완벽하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레이아웃이라고. 이렇게 둘러보셨듯이 침실을 완벽하게 거의 하나의 빠짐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굉장히 아드리아 알테아 492LU의 장점입니다. 여러분들도 가족이 5인 정도 되시는 분들은, 5인에서 5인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저희 GGRRV 센터에서 한번 만나보시죠. 감사합니다.